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닉네임 바꿨거든요. 달구마의 달구예요. 이렇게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떼요 된 거고 수술놀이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수술놀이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잠시만요. 얼굴은 안 보이지만 도구들 안 보여요. 네, 보여드릴게요. 이건 먼저 약이에요, 약. 자, 이건 수술 중에 <laughs> 음, 쓰는 음, 이불 아니면 선글라스랄까? 엄마가 훔쳐온 거 사실 엄마가 줬어요. 이것은 원래 여러분 아시죠? 친구는 알, 친구는 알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것은 그냥 내 호흡, 그냥 호흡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인가? 아무튼 호흡 그거고, 이 이후에 또 약통입니다. 제가 약을 새로 만들 거예요. 그것은 빨간 약. 이거 엄마가 준 이거 화장품. 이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뾰족해요. 빡빡빡 이렇게 흰머리 딱 뾰족. 아, 흰머리 뽑을 때 하는 거고요. 짠짠, 이거는 제가 어디 쓰이는지 몰라요. 어, 엄마가 다 줬어요. 이것도. 이것은 다른 약 바르는 거, 세척하는 거. 자, 이거 가위. 귀엽죠? 앙증. 이것은 여기에 뾰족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인형 머리도 잘리더라고요. 자, 더 심한 게 있어요. 이거 엄청 날카로워요. 제가 이것도 인형 머리가 잘려요. 그래서 사망, 이것 때문에, 이것들 가위 때문에 사망 당한 인형 친구들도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엄청 고민을 해왔어요.
이거는 이제 손톱 이렇게 하는 거고, 네, 이제 끝났습니다. 네, 끝났어요. 이제 아, 안 끝났다. 잠시만요. 일 분만 기다려주세요. 이야, 일 분이 아닌가, 아닌가요? 아, 그렇군요. 어머, 아이, 아이, 이거는, 이거는 사양할게요. 없는 걸로. 이것도 없는 걸로 사양. 없는 걸로. 없는 걸로. 제가 가져온 것은 없는 걸로, 없는 걸로, 없는 걸로. 이거 생모래요. 생모래. 생모래로 약을 만들 거예요. 약. 아, 아, 아파. 삐. 먼저 생모래, 마음에 드는 생모래를 골라서, 네. 이거 여러분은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해드릴까요? 이렇게 되나? 되나요? 아, 네. 휘뿌님. 자, 여기 한 통에다가, 여기 한 통에다가, 어, 뭘 넣을까요? 이 검정색을 넣어버릴게요. 아, 우리 언니가 방금 꼈어. 춘춘이, 여러분, 봐봐요. 봐봐요. 흘렸어요. 어떡해. 봐봐요. 흘렸어요. 어떡하죠? 어떡해. 잠시만요. 어떡해. 어떡해요. 또, 또 안 되네. 이렇게 돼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시죠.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잠시만요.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잠깐 촬영 중단 죄송합니다. 자, 어서 시작해볼게요. 이 후춧가루. 이 정신이 또 몰라, 이걸로 청소할래. 생각보다 잘 되네요. 생각보다 잘 돼요. 무슨. 잠시만요. 책상을 좀 치웠어요. 징그러워요. 황공포증이 있어요, 저. 자, 이 빨간 약을 발라볼게요. 물감 말린 거. 물감 아주 살짝 말린 거. 자, 섞고 있는데 사르르 녹아요. 어? 봐보세요. 이건 뭐라 해야 되죠? 이거 뭐 마치 이상한, 네, 먹음직스러운 사탕이랄까? 어, 뭐야 이거. 으, 먹기 싫어요. 이런 사탕 먹기 싫어요. 짠! 넣었으니 이제 또 다른 거 넣어볼게요. 넣었으니 또 아까워. 어떡해. 이것만 할게요. 이거는 일단 여기 좀 두 개 넣을 거라서 네, <laughs> 양해 부탁드려요. 아, 맞다. 자, 저는 상당히 주황 아니면 핑크색을 좋아해요. 생각보다. 근데 핑크색 얘랑 주황색이랑 섞어보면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섞어보려고요. 오, 우와, 깠어요. 아까 흘려서. 어머, 더 흘리는데? 더 흘려요. 어떡해. 어머, 어떡해. 손 잡아야겠다. 잘 되네요. 잡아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면 더 좋아요. 잡고 이렇게. 벌써 양이 많이 찼어요. 핑크색도 넣을게요. 까야겠죠?
날아가는 뻔했어요. 심장이 두근두근. 아, 또 잡아야겠죠? 아, 맞다. 오늘은 엄마, 엄마한테 얘기를 안 들어, 안, 안 해가지고 많이 엄마 목소리가 들릴 수 있고 티비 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릴 수가 있어요. 아, 저 화면 뒤집어 있어요. 난 스파이더맨! 자, 소리 그만하고. 어, 예뻐요. 봐봐요, 봐봐요. 이 단, 이 단. 안 섞을래. 안 섞을래요. <laughs> 안 섞을래. 예뻐. 이걸로 하나 더 해볼까요? 어, 뭐랄까. 좀 어두운 색 할게요. 갈색. <laughs> 갈색. 깔게요. 뽁. 아, 안 되네. 아파요, 손도. 아, 흘렸어. 다 흘렸어. 어떡해. 요만큼 남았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실명 공개할까요? 오, 나쁘진 않네요. 네, 나쁘진 않죠? 이거랑 이거랑 평교해보세요. 전 이게 더 나아요. 자, 이제 준비는 끝났고 후술놀이 다음 편에 안녕!